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삼월 이십사일 영 시 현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해외 유입 백칠십일 명을 포함해서 구천삼십칠 명이며 신규 확진자는 칠십육 명이고 격리 해제는 삼백사십일 명이 증가하여 전체적으로 격리 중 환자는 감소하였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는 삼월 이십이일부터 유럽발 모든 입국자에 대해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천이백삼 명이 입국하였고 유증상자가 백일 명, 무증상자는 천백이 명으로 분류되어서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유럽 지역 입국자 급증에 따른 유증상자 증가에 대비해서 오늘 십사 시부터는 내국인 무증상자는 자가격리를 실시하고 단 관할 보건소에서 입국 후 삼 일 이내에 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연구개발 등과 관련해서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에서는 추경 예산 사십억을 확보해서 항체 치료제 개발 그리고 기타 다른 민관 연구 협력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주요 임상시험으로는 선제적인 예방용 임상투여를 시험하는 부분, 그리고 환자 대상 임상시험, 또 기존에 승인된 약물을 이용한 임상시험, 마지막으로 혈장 치료제를 이용한 임상시험 등을 추진할 예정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지속되고 있고 국내에서도 종교시설, 사업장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오는 사월 오일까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고 그의 실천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번 감염돼서 완치 후 퇴원해도 항체 형성이 충분히 되지 않으면 재발이 가능하다고 하고 중국에서도 그러한 사례가 십 퍼센트 안팎으로 보고됐다고 하는데 퇴원 후 재발 관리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코로나십구를 보통 한번, 어, 감염이 되어서 앓게 되면 체내에 면역이 형성되는 것이 예, 보통 현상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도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전반적인 어떤 방역대책, 즉 지역사회의 에, 코로나십구의 유행을 최소화하는 사회적 거리두기의 정책의 실현, 더 나아가서는, 어, 과거에 코로나십구를 앓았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모든 국민이 다 사회적 거리두기에도 사월 오일까지 적극 동참해 주시고 그 이후에는 생활방역을 생활화하고 또 개인위생을 지킴으로써 본인의 신체에 또 한 번 코로나십구가 침입하지 않도록 하는 것, 그런 것들이 근원적인 코로나십구의 방역대책이 되겠습니다.
다만 그 아까 국립보건연구원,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의 추경 예산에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벌어지는 우리 시간 동안에 기존에 허가된 치료제의 효과도 시험을 해보고 백신의 개발이라든지 또 아주 위중할 경우에 대비해서 혈장 치료제 같은 것을 개발하는 것도 노력을 병행을 해서 이렇게 면역이 떨어지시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중증으로 발전되는 가능성이 높고 그 경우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의료진의 수단들을 더 확보하는 데에도 계속 노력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